아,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아, 근데 이거 12월 31일까지 운행했던 건데. 상관없어요.
빨아치 해가지고 음료수 치는 거기 때문에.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1일 만에, 넘버는 최대 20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과장님 오늘 어디 가요?
자, 여러분, 자, 오늘 개별 넘버 그러니까 2.5톤, 3.5톤에 각각 개별 넘버가 달려있는 거 요거 매입하러 갑니다. 자, 매입하러 어디를 가냐면 서울 영등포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 대는 직접 운전하시면서 일을 하신 거고, <clears throat> 또 한 대는 이제 기사 써가지고 이렇게 해서 운행을 하셨던 건데, 이번에 두 대 다 정리하신다고.
네. 네.
자, 넘버는 자, 이미 금액이 확정 나서 결정을 지으신 거고, 지어서 이제 가는 거고, 차는 좀 이제 좀 실물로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서 차랑 상태나 이런 것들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거 차는 직접 보고 견적 내드리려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원래 처음에는 사부님이 전화 주셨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이 사모님들이 좀 꼼꼼하시잖아.
네.
그리고 뭐 여러 업체 비교도 해가시면서 뭐 진짜 그 전화하면서 들어보니까 뭐 네이버, 뭐 유튜버 광고 안 보시는 게 없어. 다 여러 업체 다 확인하시고 다 확인해 보시고 이제 디젤 트럭 연락을 주신 건데, 판매하시거나 사실 때 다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뭐야? 돈이지. 이제 판매하실 때 조금이라도 더 많이 주시는데 다들 그걸 원하신단 말이야.
그죠.
거기에 우리 그 디젤 트럭이 당첨이 되었다. 없어? 뭐 없어? 와, 뭐 없어?
그거는 이제 편집자들이 효과음으로 넣어주는 거죠.
그걸 제가 해야 되나요?
뭐 네가 해야지 이 새끼야.
예? 예?
자, 디젤 트럭이 당첨이 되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제 서울 가서, 자, 넘버는 개별 넘버 확정되어 있으니까 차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뭐 어떤 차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확인하실게요. 자, 그럼 서울 영등포로 출발!
고고!
아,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아, 근데 이거 12월 31일까지 운행했던 건데. 이상은 없어요, 진짜.
그냥 빨아치 해가지고 음료수 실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냥. 아이고, 아이고.
키 그 안에 있어요, 키.
여러분, 차가, 여러분, 이거는 회생이 양쪽 차가 매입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폐차로 해야 되지 싶습니다.
아니, 말씀하셔도 돼요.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내려가서 한번 상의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차를 다시 살려가지고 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수출 쪽으로도 안 되나요?
수출 안 나가요, 예.
아, 그래요?
나가면 좋은데 참.
아.
저희 번호판은 지금 같이 하잖아요. 같이 이제 가져가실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번호판은 어느 정도 걸려요? 기간이?
번호판은 이제 양수가 나타나면 진행할 건데, 뭐 이렇게 저희가 또 손님이 많은 편이라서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얼마나 걸려요? 보통.
한 달 전후 걸리는데, 요즘은 조금 아직 날이 좀 추워서 조금 좀 드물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내일 가서 상의하시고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할게요.
네네. 네.
아.
자, 여러분, 요거 차 다 살펴봤는데요. 자, 2.5톤, 3.5톤입니다.
저희가 넘버만 매입하고 차는 폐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소생 불가. <laughs> 네, 소생할 수가 없습니다. 요건 상태가 너무 이제 무거운 걸 좀 싣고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차 상태가 썩 좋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차는 폐차, 그리고 넘버는 개별 넘버는 저희가 가지고 갈 거니까요. 예, 개별 넘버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서울에서 2.5톤, 3.5톤 개별 넘버 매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